완전 노답입니다. 어? 기다려보세요. 열심히 온 커트가 들어가요. 네, 오늘의 렘미나입니다. 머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머리가 곱슬머리고요. 천연 곱슬, 파마하지 않은 머리. 그 다음에 여기 앞에 부분 보시면은 살짝 숙여봅시다. 앞에 부분 보시면은 살짝 탈모기가 좀 있어요. 그리고 머리 안 자른 지 얼마나 됐죠?
음.
완전 노답입니다. 머리를 전혀 신경 쓰지 않는 동생입니다. 저보다 어려요. 참고로 이십 대입니다. 이십 대입니다. 이십 대입니다. 이십 대입니다. 자, 이런 머리들은 그냥 아예 깔끔하게 잘라가지고 왁스나 드라이 살짝 하고 다니는 게 훨씬 더 손질이 편하고 이쁘거든요. 어차피 머리 손질도 잘 안 하는 친구고 못하고, 그 다음에 곱슬이 있기 때문에 기르면 이렇게 부해져요. 그래서 볼륨 매직이나 이런 거 하는 거보다 별로 머리 신경 안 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냥 단정하게 자르고 스타일링하고 다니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자, 일단 parting을 나눠줬고요. 바로 커트 진행할게요. 이런 필요 없는 머리들 거침없이 자르겠습니다. 남자분들 머리는 진짜 한 달에 한 번씩 잘라주시는 게 정말 깔끔하고 좋습니다. 아, 진짜 뒷머리 대박입니다. 이게 완전히 <laughs> 무슨 어. 앞에랑 뒤에 커트가 끝났고요. 이제 위쪽 연결할 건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약간 탈모기가 좀 앞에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뭐 길러서 커버하는 것보다는 아예 그냥 짧게 깔끔하게 잘라서 세워서 커버하는 쪽으로 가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커트할게요. 제 친구들과 주위 지인들이 하도 저보고 설명충 티엠아이라 그래서 진짜 필요한 부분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하라고? 자빠졌네.
이 친구도 이 뒤에가 절벽이에요. 볼륨감이 없고 이게 너무 튀어나왔어요. 이거를 커트를 잘해서 이렇게 볼륨감을 띄워주겠습니다. 이 앞쪽이 너무 M자로 돼 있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를 살짝만 수정해주면은, 잔털을 제거해주면은 조금 이마 라인이 M자가 살짝 없어지면서 덜 비어 보입니다. 이제 커트가 다 끝났고요. 이 라인이랑 이 턱수염 라인, 구렛나루 라인 깔끔하게 면도로 하겠습니다.
자, 커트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바로 공개할게요. 짠! 박수! 저 웃으시죠? 고객님, 웃으시죠? 이제 웃네요. 에? 무서워가지고 머리 자르는데. 자, 이렇게 커트가 모두 완료되었고요. 아까 그 부푼 곱슬 머리와 약간 앞쪽에 비어있는 모습을 커버하면서 깔끔하게 잘랐습니다. 커트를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크롭 컷이랑 그다음 모히칸 스타일을 약간 섞었어요. 그래가지고 옆 라인과 뒷 라인은 깔끔하게 잘라고 앞머리는 여기 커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모아서 연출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라인 정리 제가 약간 삼자 있는 걸 정리했거든요. 이거 정리해주면은 여기가 M자가 약간 두드러지는 게 약간 완화가 됩니다. 그렇게 연출을 했어요. 옆 라인도 구렛나루 살려가지고 라인 살려서 깔끔하게 잘랐습니다. 자, 어떤가요? 머리 한 소감이?
괜찮아.
살아있네. <laughs> 아, 보여줘. 살아있네.
살아있네.
부산 사람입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